배우 조정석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영화다라고 이렇게 직접 언급해 주셨는데, 사실 그렇게 언급해 주셨다면 저한테는 더할 나위 없이 너무 기쁘고 너무 감사한 일 아닌가 싶고요. 하필이면 이 작품을 맨 처음 제안받았을 때 저는 이미 딸 아빠가 돼 있었고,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이야기에 더 깊이 빠져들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그러면서 약간 와전된 말이지만 이거는 무조건 해야겠다, 나 진짜 너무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, 이제 이거를 이제 저희 소속사나 제작사 측에 이제 제 의사를 좀 전달했더니 기사에 그렇게 났더라고요. 이거 난데? 이거 내 건데? 뭐 이렇게 좀 약간 와전돼서 그렇게 기사가 났지만, 어찌됐건 타이밍상 저에게 되게 아주 절묘하게 이 작품을 제가 만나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앞으로 이보다 더 잘 어울리는 작품을 또 만날 수 있을까 할 정도로 저 개인적으로도 되게 저한테 약간 좀 잘 이렇게 맞는, 제가 충분히 그 이정환이라는 인물에 흠뻑 빠질 수 있을 정도로 동화될 수 있었던 작품이 아니었나라는 생각도 듭니다. 네. 예, 뭐 비슷한 것 같아요. 예, 예전에 코로나 한참 유행일 때 그때 저희 딸이 열이 39도까지 오르고 막 그래서 아 이거는 코로나 때문이다 이런 생각 자연스럽게 그때 뭐 저와 또 우리 거미 씨가 또 잘 케어하면서, 물론 저희들은 아직 감염된 상태가 아니었는데 뭐 근데 그런 이유를 따지면 아빠니까 엄마니까 뭐 그런 자연스러운 말들이 나오잖아요. 근데 그러기에 앞서 사실 용기가 필요한 것 같아요. 부모로서도, 부모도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용기에서 어떤 그런 치료제가 나오는 거 아닐까? 뭐 이런 생각, 뭐 희생정신, 뭐 사랑, 뭐 여러 가지들이, 뭐 희망 이런 것도 다 있겠지만 아주 그 용기 있는 행동이 앞서야 이제 그런 것들이 가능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